라포의 서든 지식 쏙쏙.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 오늘은 시청자 여러분들이 추천해주시는 40가지의 강좌를 찍어보도록 할 거고요. 1편으로 올라오는 스나 부분에서는 스나로 자리 선점하는 방법, 스나 끌치, 불킹, 백 shot, 패줌, 탄 들튀는 방법, 무빙 shot, 구라샷, 낙하샷, 대기스나 따는 법, 대기스나 잘하는 법, 스나 탄 씹히는 이유, 스나 원점, 투점, GSR 윈체스터 TRG 쓰는 법, 원줌, 투줌의 차이를 알려드릴 거고요. 2편 라플 부분에서는 라플 좌우반동 시작점, 점사 1.4, 2.4, 4.4 난사의 차이, 에임 위치, 거리의 위치별로, gun머시란 교전할 때 무빙, 끌치, 헤드샷 잘하는 법, 앉은 거와 일어선 거의 차이, 나구사 혹은 마크 같은 변환무기 사용 방법. 3탄 통합 부분에서는 버닝이란, 고탭, 센스 플레이란, 서든 설정법, 가속, 적 체크하는 법, 엇각 잡는 방법, 월 샷이란 예샷을 해야 되는 상황, 감도 찾는 법, 반응속도 키우는 법, 게임 말렸을 때 플레이 방법, swap, 상대 위치 예측 방법, 망건 안 되는 법, 미니맵 잘 보는 법, 사플 잘하는 법, 이렇게 총 40가지로 할 거고요. 1편, 2편, 3편을 나눠서 올리고 그걸 다 합쳐놓은 4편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편을 보시는 분들은 라플만 보시겠다는 거고, 뭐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면 재밌게 보시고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친절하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스나 부분에서 자리 선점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고요. 간단하게면 간단하고 좀 복잡하면 복잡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 천천히 보시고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자, 여러분들 첫 번째로 스나가 어떻게 플레이를 하는지 잘 생각을 해보세요. 스나라는 무기는 스코프라는 이게 이제 배율이 달려있기 때문에 적과 우리 팀원의 사이가 멀면 멀수록 스나든 사람이 유리해지는 그런 포메이션의 무기겠죠. 한마디로 롱이라 불리는 곳에 특히 많이 갑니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롱으로 왔을 때 라플 들었을 경우에는 적이 이렇게 보이지만 스나를 들었을 경우에는 이렇게 확대돼서 크게 보이니까 스나는 어디 포지션을 가야 된다? 적과 우리 팀의 멀리 있는 곳을 중점으로 가야 되고요. 스나라고 무조건 멀리만 가야 되냐? 또 그건 아니죠. 적과 우리 팀의 위치가 가까운 곳, 가까운 곳을 특히 가는 상황이 많이 발생되는데, 예를 들어서 적이 중길에서 낚시를 하고 있다 이랬을 때 자리를 어떻게 선점을 해야 되냐 하면 <clears throat> 자, 듀오라는 맵으로 가정을 해서 만약 제가 중길을 가고 싶어요. 근데 중길을 무턱대고 여기서 중길만 보고 이렇게 가냐? 이렇게 가면은 여기 있는 적에게 제가 죽어버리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가야 된다? 중길을 가고 싶을 때는 처음에 여기를 여시는 겁니다. 여기. 그리고 저기 있네. 죽이고 다시 뚜껑까지 연 다음에 천천히 중길을 여시는 겁니다. 있네. 죽이고 여기서 점프 checking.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긴 죽였으니까 없겠죠. 그 상태로 불킹. 이런 식으로 천천히 스나는 각을 열면서 가야 되는 거예요. 물론 라플도 똑같습니다. 그런 식으로 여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스나 끌치. 자, 여러분들 스나 끌치는 말 그대로 끌어치기, 끌어친다라는 거에서 끌치라고 하는 건데, 이거는 끌치라는 거의 개념부터 미리 설명을 해드릴게요. 한마디로 내가 A라는 포인트에서 적 B라는 포인트로 훅 끌어가지고 탕 죽이는 걸 끌어치기라고 하는데, 끌어치기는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두 가지 방법인데 첫 번째가 뭐냐? 자, 이렇게 적을 세워둡니다. 여기서 이 사람을 노리고 있는데 스코프 라인에 적이 딱 들어왔어요. 이랬을 때 첫 번째로 가서 끌어치는 방법이 있고요. 에임을 가면서 쏘면서 그대로 가는 끌치가 있습니다. 이거는 저는 특히 두 번째 끌치를 많이 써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하는 것도 있고요. 정확하게 에임을 끌어가서 죽이는 끌치가 있는가 반면 그냥 적이 이런 식으로, 뭔 말인지 아시겠죠? 이런 거는 그냥 자신의 감이죠, 감. 내가 이만큼만 쏘고, 어이구, 이만큼만 여러분들 잠시,
Don't even worry about it.
여러분들 혹시 방금 보셨나요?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적 몸에 정확하게 끌어치기 한 다음에 탕 쏘는 방법이 있고요. 그냥 이렇게, 뭔 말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두 가지 끌치가 있는데 잘하는 방법은 과연 무엇이 있을까요? 첫 번째, 마우스를 꽉 잡으세요. 마우스를 꽉 잡고 진짜 저에게 이렇게 1번, 2번을 딱 놓습니다. 1번, 2번을 뒀을 때 2번에서 1번으로 가라. 탁. 1번에서 2번으로 가라. 탁. 다시 2번에서 1번으로 가라. 탁. 자, 여러분들, 그리고 무조건 첫 번째로 갈 필요가 없어요. 그냥 많이 가도 다시 끌어가면 되는 거고, 짧게 가면 다시 이렇게 끌어가면 되는 겁니다. 무조건 첫 번째로 다 이렇게 갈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물론 첫 번째로 방으로 가면 좋겠지. 근데 어느 정도만 간 다음에 확실하게 에임을 딱 두고 쏘는 거면 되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자, 스나 브레이킹이란, 자, 브레이킹이란 가장 스나의 기초적인 거면서 이거 못 쓰면은 서든에서는 스나 들면 안 된다라 할 만큼 서든의 가장 기초적인 스킬이고요. 이게 없으면 이제 서든 고인물 게임에서는 조금 살아남기 힘들다라는 거고요. 브레이킹이란 말 그대로 적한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뭔 말인지 아시겠죠? 내가 원하는 만큼만 나가서 멈춘 다음에 쏘는 걸 브레이킹이라는 겁니다. 제가 브레이킹을 안 쓰고 만약에 그냥 나갔다 쳐볼게요. 탄이 튀겠죠? 이런 식으로. 방금 이쪽 탄이 튀었는데 확실히 멈추고 뭐 쏘는 걸 브레이킹이라 하고, 쓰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D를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방향키를 누르세요. 오른쪽으로 나가고 싶다. 이런 상황이면 왼쪽이고 이런 상황이면 오른쪽이겠죠. 자신이 나가고 싶은 방향으로 D 방향키를 누릅니다. D겠죠. D. D. 그 상태로 이렇게 설명했대. 자, A를 눌러볼게요. A를 누르다가 내가 원하는 만큼만 나가서 반대키 A를 눌렀으니까 D 탁, A를 눌렀으니까 D 탁, A를 눌렀으니까 D 탁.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응용 방법. 아까 2탄에 나온 끌치하고 불킹을 엮으면 이런 식으로 브레이킹과 끌어치기를 동시에 사용하는 아주 고급 스킬이 되면서 서든의 기초이자 매우 중요한 스킬이 되는 겁니다. 자, 백 샷. 자, 여러분들 아까 불킹을 보고 오셨으면 이제는 백 샷이란 걸 어떻게 사용하는지는 조금 심하지만 심화 학습이지만 간단합니다. 백 샷이란 말 그대로 뒤돌아서 탕 쏘는 걸 백 샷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근데 백 샷은 굳이는 쓰지 마세요. 백 샷을 쓰는 상황은 제가 적과 위치를 서로 알았을 때 적의 타이밍을 뺏기 위해서 백 샷을 쓰는 거고요. 불킹에서 그리고 중요한 점, 여러분들 A를 누르고 뗀 다음에 D를 누르는 겁니다. 여러분들 A를 누른 상태로 D를 누르는 게 아니고 그냥 A로 나가다가 D, A 떼고 D 누르고 탕 이렇게 쓰는 거고요. 자, 백 샷은 말 그대로 여러분들이 뒤돌기 키를 바꾸셔야 돼요. 옵션 컨트롤 들어가셔서 뒤로 돌기, 저는 Q를 사용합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하냐, 뒤돌아서 자신이 나가야 되는 방향, 왼쪽이면 D 오른쪽 버튼이겠죠. 그 상태로 자신이 원하는 만큼만 나간 상태로 D를 눌러주는 겁니다. 뭔지 아시겠죠? 탕. 그리고 웬만하면 뒤도는 타이밍 바로 직전, 뒤도는 타이밍 바로 직전에 줌을 켜서 뒤돌기 후 탕. 이런 건 말 그대로 여러분들 적과 제가 서로의 위치를 checking을 했을 때, checking을 했네? 그럼 적은 이제 저를 여기 잡으려고 에임을 두고 있겠죠? 그랬을 때 타이밍 뺏으려고
Don't even worry about it.
이러면 이제 제가 죽은 거겠지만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5탄 페줌, fast zoom이라 해서 페줌이고요. 페줌이란 쉽게 줌을 빨리 쏜다 해서 fast zoom이라고 부르는 거고, 말 그대로 줌을 생략하는 것처럼 보여주는 겁니다. 탄이 no zoom은 아닌데 no zoom처럼 보이는 걸 fast zoom이라고 하는 거죠. 어떻게 쓴다? 그냥 오른쪽 왼쪽 버튼, 줌을 키는 버튼과 쏘는 버튼을 동시에 눌러주면 됩니다. 단 동시라고는 하지만 여러분들이 기계가 아니기 때문에 왼쪽 버튼을 먼저 누르고 오른쪽 버튼을 누를 수도 있잖아요. 습관적으로 동시지만 오른쪽 버튼을 약 0.00001초는 먼저 누른다 생각을 하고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걸 fast zoom이라고 하는 거예요. 탄 덜 튀는 방법. 탄 덜 튀는 방법이라는 질문 자체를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 때문에 미리 알려드립니다. 탄이 덜 튄다는 말은 제가 말했죠? 브레이킹을 잘 사용 못하면 탄이 튄다고. 말 그대로 여러분들 브레이킹에서 탄 튀는 걸 방지하려고 브레이킹을 쓰는 거고요. 탄이 덜 튀는 방법은 확실하게 멈췄다는 느낌, 이렇게 아니고 확실하게 멈췄다는 느낌이 든 다음에 쏘시면 탄이 덜 튀는 겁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탕 이렇게. 자, 스나 무빙 샷. 자, 여러분들 스나 무빙 샷이라는 거는 이제 근데 딱히 이거를 막 많이 쓰는 상황은 별로 안 나와요. 근데 어느 상황이냐? 자, 이제 적과 갑자기 제가 이렇게 스나 들고 들어갔는데 갑자기 저기 있어. 이렇게 막 움직이다가 이렇게 쏘는 걸 무빙 샷이라고 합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갑자기 이것도 똑같아요. 그냥 좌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완전히 멈추고 쏘는 걸 무빙 샷이라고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스나 구라샷. 자, 구라샷이란 흔히 점프샷이라고도 해도 되고 노줌샷이라고 해도 되는데, 한마디로 줌을 안 키고 내가 조금 구라치네, 거짓말하듯이 쏘는 걸 구라샷이라고 하는 건데요. 그러니까 그냥 뽀록이라 보시면 됩니다. 자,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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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자, 저기 여기 있어요. 줌으로 해서 이렇게 잡아도 되겠지만 점프해서 갑자기 노줌으로 탕, 탕, 탕 이런 식으로 이제 맞추는 걸 구라샷이라고, 구라샷 맞으면 아 기분 좀 뭐 같네 라고 하는 게 이제 나오는 겁니다. 이거 은근히 팁이 있어요, 여러분들. 은근히 팁이 있는데 뭐냐면, 자, 저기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완전 가운데를 쏘는 것보단 살짝 왼쪽이나 오른쪽, 이게 맞는 운은 더 좋은데 여러분들, 근데 솔직히 말해서 구라샷은 결국 운이긴 한데 그래도 조금 더 잘 맞추려면 적에게 최대한 가까이 가서, 네, 여러분들 이렇게 줌 키는 것보단 완전히 바로 앞에 있으면 그냥 가까이 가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무리 어느 곳을 쏴도 적이 무조건 맞게끔 쏘는 걸 추천드립니다. 스나 낙하샷. 낙하샷이라고 딱히 뭐 이렇게 할 수는 없는데, 뭐 예를 들면은 저기 여기서 이 자리가 좋겠네. 여기서 대기를 하고 있다.
그랬을 때 이제 훅 떨어지게. 뭔 말인지 아시겠죠, 여러분들? 적이 예상치도 못한 속도로 훅 이렇게 갑자기 적한테는 제가 공중에서 훅 떨어지니까 당황을 하겠죠. 그렇게 하려고 하는 게 낙하샷이고, 낙하샷은 딱히 쓰는 방법은 끌어치기만 잘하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서 떨어졌잖아요. 에임을 이 떨어지는 와중에 맞추는 겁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여러분들? 이렇게 계속 계속 따라가듯이 이런 식으로 적에게 최대한 에임을 가까이 둔 상태로 떨어진 다음에 탕 이렇게 쏘는 겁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낙하샷의 반동샷? 자, 여러분들 반동샷이라는 거는 이제 제가 여기서 스텝을 걸었을 때 이런 식으로 반동 덜컹 하죠? 여기서 방금 덜컹. 이건 이제 렉샷을 걸려고 하는 건데 이런 식으로 그냥 이것도 똑같아요. 무조건 끌어치기. 적에게 에임을 갖다 대는 그걸 엄청나게 연습하셔야 됩니다. 대기스나 따는 법. 가장 많은 분들이 가장 쉬운 건데도 가장 실수를 많이 하고 가장 어렵게 느끼는 대기스나 따는 법. 그게 왜 그럴까요? 한마디로 게임에서 대기라는 말이 결국은 적보다 자신이 먼저 보고 반응할 수 있는 속도가 빨라지는 건데, 대기스나를 잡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적이 나보다 반응이 느린 사람이라서 그냥 끌어쳐서 불킹을 해서 죽이는 거하고, 불킹을 했지만 예샷을 쏘는 거. 이런 식으로. 이거는 근데 여러분들 대기스나를 잘 하려면요, 대기스나를 잘 따려면 결국은 맵의 위치를 완벽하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듀오라는 맵을 가정을 했을 때 보통 듀오라는 맵은 스나가 롱에서 이쪽 한 자리, 요쪽 한 자리, 이쪽 한 자리에서 대기를 많이 하더라. 아, 그러니까 난 이제 대기하는 스나를 딸 때 이렇게 예샷을 쏘면 되겠구나. 이런 식으로 예샷충이 되겠지만 예샷충만큼 좋은 게 없습니다, 여러분들. 얼마나 좋아. 거의 월핵 아니야, 적한테 입장에서는. 아이고, 제가 앉혀놨네요. 자, 두 번째는 그냥 여기서 끌어치기, 끌어치기, 끌어치기. 이렇게 그냥 끌어치면 됩니다. 서든이라는 게임은 브레이킹을 걸면은 은근히 상대방이 반응 못할 정도로 빠르게 나오는 느낌은 있어서 그렇게 되는 거고요. 근데 웬만해서 예샷을 일단 쏘세요. 실각이란 위치. 적과 제가 서로 얇은 자리만 보이는 곳을, 오 깜짝아, 실각이라고요. 이렇게 실각에 있는 적은 오히려 불킹하는 사람이 더 편하겠죠. 근데 여기서 잘못 스텝을 밟으면 여길 노리고 나가다가 중간에 있는 적에게 죽을 수도 있겠죠. 그럼 뭐다? 아이고, 이런 식으로 끌어치기를 해라. 이런 겁니다. 대기스나 잘하는 법. 자, 여러분들 대기스나를 잘하는 법은 자신의 반응 속도를 키우면 되고요. 나중에 그건 통합 부분에서 반응 속도 키우는 법을 보시면 되겠지만, 일단은 첫 번째 이미지 트레이닝을 항상 해라. 여러분들 말했지만 적이 저를 예샷을 까면 저도 적이 이 자리는 나오겠구나, 예샷을 쏘러 오겠구나라는 생각을 항상 하셔야 됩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제가 여기서 째고 있는데, 아, 저기 여기 있겠지? 근데 여기 나올 적을 생각해야지 여기 나올 적을 생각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말 그대로 여기에 쬐을 때는 무조건 여기만 진짜 보고 있다가 저기 훅 나오면 탁 쏘는 겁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물론 반응이 안 되면 예샷으로 제가 따이겠지만 무조건 여러분들 뭐다? 이미지 트레이닝. 적이 항상, 아우 진짜, 적이 항상 자기가 나올 장소로 에임을 둬라. 왜 근데 계속 이거 되냐면 제가 키보드 가지고 장난 좀 치다가, 예, 그렇게 되는 거고, 아무튼 항상 이미지 트레이닝 아시겠죠? 스나탄 씹히는 이유. 자, 여러분들 스나탄이 씹힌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 한마디로 브레이킹이나 뭐 원점, 투점을 띄었을 때 제가 한 발을 쏘고 swap이라는 걸 해야 되는데 모르고 쐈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swap을 먼저 해버리면 탄이 씹힌다고 하는 겁니다. 근데 제가 이거를 알려드리기 전에 swap이라는 걸 했어야 되는데 swap이라는 걸 안 알려드렸네요. Swap이란 제가 쌀을 한 발 쏘고 이 delay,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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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delay를 없애기 위해서 무기를 권총 혹은 칼 혹은 폭탄으로 바꾸는 건데, 웬만해서는 예, 칼이 손가락상 1번 3번 누르기가 편하죠. 3번 1번 이렇게 3번 1번 3번 1번 3번 1번. 그러니까 여러분 한 발 쏘고 3번 1번 한 발 쏘고 3번 1번 한 발 쏘고, 이걸 빠르게 하면 뭔 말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바로 3번 1번 됐을 때 찰칵 찰칵 탕 찰칵 탕 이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swap이고요. 탄이 왜 씹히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불킹을 할 때 총을 쏴야 되는데 모르고 swap을 먼저 해버리면 탄이 씹히는 겁니다. 습관성이에요, 습관성. 항상 여러분들 총알 쏘고 무조건 swap하는 이 습관 들리셔야 됩니다.
이거에서 이제 너무 습관이다 보니까 아, 내가 총도 쏘기 전에 swap을 했구나. 그게 탄이 씹히는 이유입니다. 스나 원점 two점. 여기서 점은 점프라는 걸 말하는 거고요. 원점은 말 그대로 한 번 점프, two점은 두 번 점프라는 거고, 이 원점 two점이라는 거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요새 제 스페이스 바키가 좀 고장난 것 같아요. 좀 씹혀. 이런 식으로 하는 거고, 원점 two점에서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들 이거는 뭐 제가 이렇게 드릴 팁은 없어요. 그냥 이런 식으로 저기 있을 만한 위치로 정확하게 떨어져서 각을 정확하게 그 상태로만 열고 쏴야 되는 거 원점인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많이 연습하셔야 됩니다. 아, 내가 예를 들어서 여기 있는 적에게 원점을 하고 싶다. 그러면 이 정도만 나가야겠죠. 근데 만약 너무 많이 나가면 여기 있는 적에게 이걸 딸려다가 죽는 거고, 반응이 좀 자신이 있다 그러면 two점으로 그냥, 아, 스페이스바가 안 눌려. two점으로 그냥 여기 나가서 끌어치세요. 끌어치세요. 반응이 된다면 얼마나 좋은 스킬입니까? 말하지만 그냥 자신이 딱 원하는 만큼만 각을 여시는 게 가장 좋고요. 이거 할 때 팁, 이거 아닙니다. 어떤 차이가 있었는지 보셨나요? 첫 번째 거는 점프를 먼저 하고 점프한 도중에 스나를 드는 겁니다. 이걸 하면 늦게 쏴지고요. 점프하기 바로 직전 스나 점프 탕, 이러면 타이밍이 확실해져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two점 같은 경우는 자신이 이제 짧게 나갈 거면 스나를 먼저 드시고, 좀 길게 나가고 싶다 그러면 점프 한번 하고 스나를 드세요. 이런 차이가 또 있습니다. 스나, GSR, 윈체스터, TRG 쓰는 방법. 자, 지금 서든어택에는 크게 세 종류의 스나가 존재합니다. 뭐 소콤도 있지만 그건 좀 집어치워버리고, 자, 첫 번째 TRG, 두 번째 윈체스터, 세 번째 GSR. 이거 상황별로 어떻게 써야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자, TRG는 장점이 뭐죠? 다섯 발, 다섯 발이고 충전을 하면 한 번에 다섯 발이 채워지는, 이게 기본적인 스나의 볼트 액션이고요. 윈체스터는 한 발 쏘고 장전이 빠릅니다. 여러분들 아까 TRG는 다섯 발이 한 번에 되지만 이거는 한 발 한 발, 말 그대로 이렇게 총알 채우고 바로 통 쏠 수 있다는 겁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한 발씩 채워지는 거고, 이건 이제 총 쏘는 속도가 빨라요. swap 속도가 그만큼 빠르다. 아, 왜 이래. 총 쏘는 속도가 그만큼 빠릅니다. TRG보다 swap한 속도가 빨라요. 총 연사력이 좀 더 있다는 거고요. 윈체스터는 레버 액션이라고 하네요. 알려주신 시청자분 감사합니다. 자, GSR은 이 두 가지의 장점을 극대화해 놓은 건데 이제 이 윈체스터와 TRG와는 다르게 몸샷을 때려도 가끔씩 반샷이 납니다. 이게 GSR의 단점인데 데미지가 99%라서 그래요. 인데 왜 이게 사기냐? 자, 이 속도로 쏴지고요. 노줌을 쏴도 이 정도의 명중률이 있기 때문에 은근히 진짜 그냥 돌진 갈 때 이런 식으로 전 노줌도 쓰면서 다니고, 자, 줌키면 반동이 아예 없는데 저기 3발 쏠 때 전 5발, 6발, 7발도 가능한 속도라서 저는 개인적으로 GSR을 가장 추천합니다. 단 GSR을 못 쓰시는 분들의 단점 습관은 한 발 쏘고 swap해. 그냥 이건 이렇게 쓰신 총인데 한 발 쏘고 swap을 해버리기 때문에 GSR이 어렵게 느껴지시는 겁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들 뭐 TRG는 어떨 때 써야 되냐? 자기가 오늘 한 방 한 방 잘 맞고 오늘은 스나를 좀 놓치는 게 없다. 그리고 조금 오늘은 내 몸 상태가 묵직한 걸 들고 싶다. 이럴 때 TRG 드시고요. 아, 오늘은 좀 가벼운 느낌이야. 그러니까 자신의 컨디션이 있을 거예요. 아니에요. 아, 오늘 좀 가벼운 걸 듣고 싶네. 좀 화면이 많이 안 가리는 걸 들고 싶네. 그리고 오늘은 좀 한 발씩 놓쳐가지고 한 발 한 발을 빠르게 채우는 이런 총을 들고 싶다 할 때는 윈체스터. 그냥 GSR처럼 나는 오늘 깡패다. 난 오늘 잘 맞는다. 노줌을 쏘든 줌을 쏘든 잘 맞는구나. 그냥 이런 식으로 GSR 들고 깡패처럼 다니세요. 스나 원줌, 투줌의 차이, 상황별 쓰는 법. 자, 여러분들 스나 원줌, 투줌, 말 그대로 원줌, 투줌. 이게 흔하게 말해서 그냥 다른 게임이면 4배, 8배라는 기준인데 이걸 어떨 때 어떻게 써야 되는지 간단하지만 좀 복잡하게 알려드릴게요. 자, 투줌은 적에게 확실하게 에임을 가야 되는 상황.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 있죠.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가야 될 때 원줌을 써야 되고요. 아, 투줌을 써야 되고요. 원줌은 제가 좀 긴급한 장소에서 좀 시야를 많이 봐야 되는 경우, 좁은 공간에서 시야를 많이 보는 경우. 자, 여러분들 만약에 제가 저기 여기 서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여기 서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자, 이게, 자, 잘 보세요. 노렸다가 이렇게 원줌 보이죠? 근데 투줌으로만 나가면 더 많이 가야 보이잖아요. 한마디로 짧게 나갔을 때 많은 시야를 얻기 위해서 원줌을 쓰는 거고요. 확실한 각도를 나갈 때 투줌으로 나가는 겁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방금 예시고 그냥 오 깜짝아. 자, 확실하게 실각 불킹 같은 거 할 때는 이렇게 투줌으로 확실한 시야를 얻는 거고요.
확 좀 좁은 공간에서 더 넓은 시야를 얻고 싶다, 이럴 때는 원줌을 쓰시는 겁니다. 자, 이렇게 스나가 끝났고요. 이제는 라플 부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1편을 보시는 분들은 다음 영상을 봐주시면 되고요. 통합 다 합친 부분을 보시는 분들은 오른쪽으로 탕탕 해주세요.